안녕하세요. 짭짤한 호두감자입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기를 활용해서 애플파이를 만들었어요. 잘게 썬 사과에 설탕, 버터, 시나몬 가루를 넣어 사과잼을 만들어야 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시나몬 향을 정말 싫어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시나몬 가루가 들어간 음료나 디저트는 물론이고 계피 사탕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입맛이 변한 거겠죠? 요즘 변한 건 입맛뿐만이 아닌 것 같아요. 옷을 입는 취향, 듣는 음악과 같이 사소한 것부터 가치관, 인간관계 같이 제 삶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큰 것들까지 계속해서 변하는 것 같아요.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난 저렇게 사는 사람이 되지 않을 거야. 저건 옳지 못해.
라고 생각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 내 모습. 그 모습을 마주하게 됐을 땐 너무 혼란스러웠고 끝내는 좀 서글펐어요.
나의 체력은 어딜 갔지? 안 되면 되게 하라! 하며 날쌔게 달리던 나는 도대체 어딜 갔냔 말이야.
하면서 울기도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나의 변화로 인하여 방황하는 와중에 나와 마음이 잘 맞고 오랜 친구라고 생각했던 상대가 내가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나 행동을 하는 모습을 봤을 때, 혹은 성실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상대가 사실은 요즘 미디어에서 풍자하는 엠지 그 자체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들, 이런 순간들이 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때로는 불쾌함을 느끼게 했어요. 나는 이제서야 나의 변화를 인식하고 그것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는데 하나를 알게 되면 또 다른 변화가 보이고 고개를 들어보면 가족과 친구들도 변해 있는 거죠. 지금 나는 이 많은 것들을 한 번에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없는데 자꾸만 치고 들어와서 내 속을 흔들어 놓고 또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은 제 욕심은 결국 소화장애를 일으켰어요. 다른 사람에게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던 어느 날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지인분께 이런 상황을 전하고 조언을 구했어요. 그리고 돌아온 대답은 딱 한마디였죠. 그럴 때다. 아니, 그럴 때라니 이게 무슨 말이야. 뭐 중학교 이 학년인 딸이 사춘기가 찾아와서 힘들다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는 어른들의 대화 속에서 이 말을 들어본 기억이 어렴풋이 나기는 하는데 나는 지금 열다섯 살이 아닌걸? 미간 사이 주름에 의문을 가득 품은 채 부모님께 똑같은 내용으로 질문을 해봤어요. 부모님께서 하신 대답도 그럴 때다 이 한마디였어요. 물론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 서두를 필요 없다 라고 덧붙여 주시긴 했지만 제 미간은 조금 더 깊어진 주름을 가지게 됐죠.
이번엔 또래 친구들에게 연락을 돌립니다. 얘들아, 나는 지금 이런 변화를 겪고 있어. 혹시 너희는 어떠니? 라고 물으니 다들 놀란 듯이 대답했어요.
너도 그래? 나도. 어? 나도 그런데?
나도 얼마 전까지 그러다가 지금은 정리가 다 됐어. 아, 그때 진짜 너무 힘들더라.
짧게는 몇 주, 길게는 몇 개월까지 조금의 시간차는 있지만 다들 가치관, 인간관계, 사회적 활동으로 인해서 혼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은 같았어요. 잘 생각해보니 그렇더라고요. 지금쯤이면 보통 대학을 다 졸업하고 사회로 나가서 걸음마를 배우는 아이가 된 것처럼 하나부터 천천히 배우고 있을 시기예요. 각자 배움을 시작하는 위치, 공간, 상대가 다르기 때문에 각기 다른 방향으로 성장을 이루고 있어서 한 자리에 모였을 때 크고 작은 충돌이 일어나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길고 복잡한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나올 수 있는 말은 그럴 때다. 저도 이 말밖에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제서야 제 지인과 부모님의 말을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지금 저와 비슷한 상황을 겪으면서 피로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이 그럴 때래요. 이 나이대가 그런 혼란을 겪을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 알죠? 중이병도 중이 때 오는 게 감사한 일이다. 지금 우리는 힘들 때 힘든 거니까 이상할 거 하나 없고 이 힘듦이 영원한 것도 아니래요. 우리 조금 무섭지만 안 해본 것도 해보고 음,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것들도 한번 해봐요. 같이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아휴, 어쩌겠어요. 해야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에어프라이기를 꺼낸 거예요. 저 한 번도 에어프라이기로 베이킹 해본 적 없어요. 그리고 애플파이도 처음 만들어 본 거예요. 결과적으로 딱딱해서 망치로 깨먹는 디저트인 슈니발렌 같은 바닥과 설탕이 적게 들어가 살짝 밍밍한 사과잼이 완성됐는데 음, 나름 재밌었어요. 못 먹을 정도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덕분에 얇은 반죽이 필요하다는 것과 잼에는 생각보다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됐으니 경험치와 정보가 하나 더 쌓인 격 아니겠어요. 오늘 제가 가만히 누워서 무의미하게 화면만 넘겼다면 아마 이런 경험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작은 일이라도 좋으니 우리 하루에 한 개, 아니 일주일에 두 개 정도만 새로운 일을 한번 해봐요. 너무 힘주지는 말고 그냥 가볍게 기분 전환할 겸 누워만 있지 말고 몸이라도 조금 움직일 겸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봐요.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주문을 하나 걸어야겠어요.
집착하지 말지어다. 조급하지 말지어다. 쓰잘데기 없이 부정적이지 말지어다. 쓰잘데기 없이 긍정적 이게 한번 생각해 볼지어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 낭비 때 봐요. 안녕!